성불하세요. 바야흐로 전기차의 시대가
주가 상승폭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와. 야.
작년부터, 그쵸?
무려 칠백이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와, 대박!
어머.
무조건 사야죠.
관련 종목은 사면 되니? 많이 주니? 얼마나 주니?
칼 맞을 것 같아요. <laughs> 투자 로그인의 해외 주식 토크쇼 뭔나라이웃주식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 아나운서계 관심 종목 관종 김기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나 안녕하십니까.
아,
성대모사의 달인 개그맨 안윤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더위가 아주 죽을 맛입니다.
야,
지금 밖에 나가도 정말 살이 익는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 폭염이 찾아오면 얼마나 또 고통스러울지.
야, 익죠, 익죠, 익죠. 아, 지구가 많이 아픕니다, 여러분. 우리 지구를 살립시다.
예, 이럴 때일수록 지구가 아플수록 우리는 주식을 해야 돼요.
네. 지구가 아픈데 주식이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아,
아유, 친환경, 어, 요즘 이에스지 경영 이런 것도 많이 하기 때문에.
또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구나. 아, 구렁이 담 넘어가는 듯한 진행 최고예요.
그럼요. 환경을 생각하신다면 해외 주식 토크쇼 뭔나라이웃주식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저희가 전문가 한 분을 또 모셔볼 텐데요.
네네.
어서 오십시오.
야, 큰 박수!
아하!
아유, 잘생겼어요!
아, 야!
어머, 세상에.
안녕하십니까.
야, 배우 같아.
미남이야.
아, 감사합니다.
쌍꺼풀도 짙고, 코도 높아.
네, 아, 긴장이 많이 돼서 들리지가 않고 있습니다.
우와, 빈말이 아니고
네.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엔에이치투자증권 글로벌 투자정보부에서 투자정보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향후 트렌드가 될 만한 이슈가 있을 때 해당 트렌드를 중심으로 리포트를 작성하고요.
네.
음흠.
당사 고객님이나 그리고 피비분들께 해외 주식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또 세미나 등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나긋나긋하세요. 귀에 쏙쏙 들어와.
굉장히
긴장을 놓게 만드는.
친절한 목소리.
아, 굉장히 친절하죠.
이야, 평소에 민원 처리 이런 거 많이 하시나요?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처럼 지금 땀이 계속 나네요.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최근에 정말 관심이 많고 궁금해하시는 전기차 관련된 부분을 준비했습니다.
전기차.
자, 전기차 하면은 딱 떠오르는 거 있으시죠?
아, 있죠. 테슬라.
음, 테슬라.
테슬라가 뭐 최고 아니겠습니까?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는,
머스크 리스크에 훌쩍 빠져갖고 말이죠. 예, 늪에서.
네, 머스크 때문에 싫어해요. 예, <laughs> 안 좋아합니다.
<laughs> 와.
그런데 주가 상승폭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작년부터, 그쵸?
야, 쭉쭉 올라가는구나, 야, 그냥.
작년 일월 일일부터 올해 사월 정도까지 보면 무려 칠백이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이 올랐었는데 최근에 전기차가 집중이 되면서 관심을 갖고 있긴 하지만 사실 전기차는 내연기관차보다 오십 년 전에 나왔습니다.
예.
오십 년 전이요?
네네.
그러면은 나보다 나이가 많다는 건데?
훨씬 많죠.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먼저 나왔는데 왜 모르시냐면 비싼 가격과 또 배터리 무게와 또 충전 시간 등 이런 것들이 문제가
예.
음.
되면서 한동안 사라졌다가 다시 환경 문제 때문에 각광받기 시작하면서 전기차가 주목받기 시작했었습니다.
오, 어, 네, 이건 처음 알았네요.
어, 진짜요?
근데 처음에는 전기 마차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에 있는 형태까지는 아니고 내연기관차로 넘어가면서 이쪽을 더 이제 개발 많이 했던 거죠.
전기마차. 아, 그렇구나.
향후에는 전기차를 훨씬 더 많이 보는 미래가 또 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차량업체의 공룡이라 불리는 폭스바겐이나 뭐 현대차 이런 완성차 업체들이 조단위 투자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보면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백삼십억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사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고요.
예.
또 포드나 지엠 같은 경우도 경쟁적으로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야,
그 이유는 전기차 시장에 밀리면 이제 안 되는 절박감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시장의 판도를 좀 바꿀 수 있다는 또 기대감이 공존하는 것 같은데,
그냥 그 환경을 생각해서 전기차로 가야 돼, 빨리 바꿔야 돼, 이게 아니고 소위 말하는 블루오션 같네요.
그렇죠. 전기차 혹시 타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아직. 낯설기도 하거니와 또 장거리를 하기에 좀 힘들다라는 불편함?
충전소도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지 않은 것 같고, 예, 그런 불안감이 있고, 히터라든지 에어컨 같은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주행거리가 그냥 확 줄어버린다.
네. 맞아요. 그냥 쫙 빠져버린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네.
최근에 나온 전기차들 같은 경우는 배터리 기술을 토대로 일회 충전거리가 상당히 늘어났고요. 더불어서 내연기관차보다 짧은 제로백과 또 소음과 진동도 거의 없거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쾌적한 주행 환경까지 제공하고 있어서 최근에는 전기차 판매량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 이 실적이 나오면서 아, 이제 시장이 개화하기 시작했구나라는 표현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형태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출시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최대 주행거리 사백이십구 킬로미터까지 늘어났어요.
어.
벤츠의 전기차 세단 이큐에스 한 번 충전하면 칠백칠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야, 많이 가네.
그리고 국내의 전기차 충전기도 이천십팔 년과 대비해서 약 사십 퍼센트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충전 인프라도 크게 확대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나 하얼빈 장첸이요.
오, 장찬입니다. 오, 다, 나왔어요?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 이야, 이 전기차 살 때 이 보조금 주고 세금 혜택 진짜 주는 거 맞니? 많이 주니? 얼마나 주니?
이 질문에 대답을 안 하면 왠지 칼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내 칼은 안 들고 다닌다. <laughs> 내 개가 전선했다, 야.
장첸이 나오면서 우리 연구원님이 땀을 많이 흘리십니다.
아, 네. 땀이 나네요. 네네.
예.
이거 겁먹지 말라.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바이든 행정부에서 발표한 게 일조 달러 이상의 인프라 투자 계획에 전기차 시장에 많은 지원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해요. 유럽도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순배출량 제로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탄소 배출량이 많은 중국 같은 경우도 전기차를 포함한 신에너지차 비중을 이천삼십오 년까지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을 발표했고요.
음. 예.
일본 역시 이천삼십오 년까지 모든 자동차를 전동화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야흐로 전기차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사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주식 투자의 매력 중 하나가 뭐겠습니까? 관련주를 찾는 재미가 그렇죠. 아주 쏠쏠하죠.
제일 좋아하는 시간.
아, 예, 예.
<laughs> 제일 좋아하는 시간.
이 시간만 기다립니다. 예.
전기차에 대해서 기본 구동 원리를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급속 충전부나 완속 충전기를 통해서 외부에서 오는 전기를 배터리에서 저장하고 이 저장된 배터리에 있는 전기를 전기 모터로 보내서 모터에서 운동 에너지로 변환하는 구동 방식입니다.
네.
음. 원료부터 소재, 부품, 완성차까지 상당히 다양한 value chain이 존재하기 때문에 음. 해당 부분들을 저희가 이해하고 보면 여러 가지 기업들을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야야, 그런데 말이야. 전기차 대장주는 테슬라 맞지?
맞습니다. 테슬라가 현재도 역대 최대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폭등하는 동안에도 비와이디나 폭스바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차 전지 관련 value chain 종목들이 음. 상당히 많은 주가 상승률을 이뤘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만 보는 게 아니고 음. 모빌리티의 전기차가 확고한 좀 중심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이차 전지라는 단어 정말 그 전기차와 함께 많이 듣는 단어입니다.
이차 전지는 충전을 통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건전지라고 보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용하시는 휴대폰이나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 뭐 노트북 같은 여러 가지 전자기기에 이차 전지가 다 들어가고 있는데요.
예. 어.
아, 모터의 출력과 전기차의 주행 거리 그리고 안정성과 직결되기 때문에 전기차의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인데요.
주식과 무슨 관련이 있는 겁니까?
전기차에 차지하는 원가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차 전지고 그 안에 원료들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네.
그래서 이 원료들을 좀 보면 환경 문제와 또 각국의 정치 상황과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은 형태여서 그런 부분에 의해서도 저희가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질문 하나 한다. 이 저전지에 들어가는 원료도 이 몸값이 엄청 뛰지 않았니?
그렇죠, 네.
응? 저 원료 내가 직접 살 수도 없고 이 투자 어찌 하니?
네.
그 궁금하다 야.
답변 드리겠습니다.
친절하지.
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는
야, 이 팔뚝도 이만한데 싸우면 네가 이길 것 같은데 왜 그러니? 어째 그래?
원료를 직접 사는 것보다 네. 또 상장된 기업들이 있습니다.
어.
리튬과 니켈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어떤 형태가 진행되든 간에 음. 리튬은 꼭 필요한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리튬 관련된 부분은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뉴스에서 보시면은 육이이, 팔일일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음. 육과 팔이라는 이 단어가 니켈의 함량입니다. 음. 니켈을 올릴수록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는데 그렇다 보니까 하이 니켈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니켈, 리튬 생산 일 위 기업을 저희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앨버말과 발레 같은 기업이 생산 일 위 기업이기 때문에 좀
예, 예.
음, 앨버말
관심 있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앨버말 음, 많이 올랐네요.
발레.
그렇죠. 많이 올랐습니다.
저거 확 떨어졌을 땐 저건 언제예요, 저게? 어, 요것도 또 비슷하네요.
비슷한 시기에 좀 고꾸라졌다가 음.
네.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그렇게 고평가된 건 아니다.
리튬 가격 자체는 뭐 고점까지 올라왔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음. 현재 가격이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닙니다. 음. 전체 자동차 판매량에 전기차 침투율 관련된 부분에서 예상하는 부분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뭐 십 퍼센트에서 뭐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음. 앞으로 뭐 이천삼십 년까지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상황이면은 리튬과 니켈을 많이 채굴하는 그렇죠. 나라가 부자가 될 것 같은데.
음.
이 광물 확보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삼 차 대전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팔 회에서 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린다고 하니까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도 아니?
꼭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갑자기 또 이렇게 진행을 하셔가지고, <laughs> 예. 뭐 이쪽 자리를 탐내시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겨울에 하면 되잖아요.
아, 그랬네요. <laughs> 겨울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전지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알아야 우리가 투자를 또 하죠.
네, 이 차 전지는 사 대 핵심 요소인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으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전해액 같은 경우는 차세대 꿈의 배터리로 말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라는 게 있습니다.
예.
어, 전고체 배터리는 어떤 거냐면 지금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액체 전해질을 사용하고 있는데 액체 전해질의 경우에 좀 문제점은 어떤 거냐면 에너지 밀도가 좀 낮고요.
음, 맞아요.
더불어서 고온에서 폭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이런 액체 전해질을 고체 전해질로 바꿀 경우에는 에너지 밀도가 향상이 되고 더불어서 이 폭발이나 이런 위험성이 현저히 낮아지기 때문에 꿈의 배터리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음흠.
토요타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업체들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은 토요타 사면 되니?
토요타 말고도 또 여러 가지 기업이 있습니다. 전에 관련 업체 같은 경우는 미츠비시 케미칼 홀딩스라는 회사가 있고, 일본에 또 중국의 천사첨단 신소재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순위를 한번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이 위, 오 위, 육 위가 이제 한국 K배터리고요. 중국 업체가 씨에이티엘 일 위, 그 다음 사 위 비와이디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테슬라와 계속해서 배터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파나소닉이 삼 등 정도, 말씀드렸던 이 상위 업체가 계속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위
예. 예.
네.
업체 중심으로 좀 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일 위는 다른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아, 정말 빈정상해요. 저 일 위 씨에이티엘 저건 뭐예요?
중국 내 배터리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세계 시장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국 배터리왕 씨에이티엘 주가가 지난 칠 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중국 전체 A주 시장에서 시가총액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폭스바겐으로부터도 또 일 급 배터리 공급업체로 선정됐고요. 또 메르세데스 벤츠와도 신형 트럭에 장착할 배터리를 공동 개발하는 등 주가 호재가 아무래도 주가 상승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럼 분산 투자를 할 만한 이티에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두 가지 정도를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하나는 글로벌 X Lithium and Battery Tech 이티에프라는 게 있습니다.
어,
ticker는 엘아이티인데요. 이브이 업체와 또 이브이 공급망에 초점을 맞춘 펀드고요. 배터리 제조업체와 일부 리튬 생산업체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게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어, 이게 많이 올라갔네, 근데.
사실 차트만 보면은 아, 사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쵸.
그래서 음. 시간적 분산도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추이를 보면서 시간적으로 나눠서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는 방법도 한 가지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이제 말씀드릴 이티에프는 글로벌 X China Electric Vehicle 이티에프라는 게 있는데요. 음. 이 ticker는 공이팔사오입니다. 중국 전기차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어, 두 가지로 상장이 좀 되어 있는데, 하나는 공이팔사오가 홍콩 달러로 투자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공구팔사오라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유에스 달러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두 가지 다 선택해서 투자가 가능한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서두에 말씀드렸던 글로벌 배터리 일 위 체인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선후강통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이 현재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를 하면 씨에이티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수 있는 간접 효과가 있고요. 더불어서 저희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중국 시장 자체가 워낙 크고 중국 기업들 자체도 잘하고 있어서 저희가 투자에 있어서 중국 기업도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
오늘 전기차 관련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는데 너무 이 나긋나긋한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에 꼭 또 나와주세요.
네.
아, 네.
예.
겨울에 꼭 나오겠습니다.
<laughs> 겨울에, 겨울에 히터 때문에 땀나. <laughs>
<laughs> 여러분 오늘도 성불하세요.
성불하세요.